현장에서 발로 뛰는 부동산 인플루언서 정선 삼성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정선군 북평면 나전리에 위치하는데 두 필지 임야 한 필지 대지는 두 필지로 천육백삼십삼 제곱미터 약 사백구십사 평 임야가 약 육백 평, 전체 면적은 삼천육백십육 제곱미터 천구십사 평, 향은 서남향으로 남향에 가까운 토지로 앞으로 오대천이 직선거리로 약 이백 미터, 옆으로는 졸드루 야영장이 자리하고 정선읍 내에서 승용차로 약 십오 분, 나전 삼거리에서 약 오 분, 오대천 따라 진부 방향으로 오다가 오대천 졸두교 건너에 자리하는 부동산으로 양지 바른 곳에 용도 지역은 대지는 계획관리 임야는 농림지역, 주변으로는 백석폭포가 자리하고 조금 떨어진 곳에 가리왕산, 케이블카, 한골계곡, 천혜의 경관이 숨쉬는 숨바위길이 자리하고 있어요. 드론으로 전체적인 토지 모습을 천천히 촬영해봅니다. 전원주택지로 정말 적합한 토지로 주변으로 농가가 조금 떨어진 곳에 거주하고 단독 생활이 가능한 정선 부동산 매물입니다. 앞으로 확 트인 전망 뒤로는 임야가 받쳐주는 전망 좋은 곳에 자리한 정선 토지 임야입니다. 그럼 뒤에는 지구 모습 촬영으로 주변 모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전체적으로 둘러보는 영상으로 오대천과 졸드루 야영장을 주변 모습을 한눈에 펼쳐보는 파노라마 영상으로 살펴보고 뒤에 영상은 현장을 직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현장에서.
둘러보면서 촬영을 해봅니다. 들어오는 입구와 졸드루 야영장 진입로 모습으로 앞으로는 확 트인 전망을 자랑하고 주변 모습을 먼저 촬영하고 있네요. 처음에는 도로가 없는 맹지로 되었으나 주인장이 약 십오 미터, 폭 사 미터 전을 매입하여 건축행위가 가능하도록 해놓았어요. 들어가면서 산에서 물빠짐 수로 위로 자리하는 우리 토지는 대지 두 필지 임야 한 필지로 전체 면적은 삼천육백십육 제곱미터 천구십사 평으로 임야는 농림지역, 대지는 계획관리지역으로 향은 남서향, 남향에 가까운 토지로 햇볕이 잘 들고 양지 바른 곳에 자리하고 옆으로 졸드루 야영장이 자리하고 앞으로 오대천이 자리하는 곳으로 주변 환경이 정말 뛰어난 곳에 우리 토지가 자리하고 있어요. 대지는 두 계단으로 되어 있고 경사도는 없는 토지이고 임야에는 소나무가 약 사십 년생 소나무가 자라고 경사도는 완만한 임야로 국유림 약 구십구만 평이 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는 관리를 하지 않아 잡초가 조금 무성하지만 잘 정리하면 정말 좋은 전원주택지로 거듭 나겠네요. 그럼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대지 두 필지 천육백삼 제곱미터 사백팔십사 점 구 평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임야는 천구백팔십삼 제곱미터 약 육백 평 대지와 임야 옆으로 국유림 구십구만 평과 접하고 앞으로 오대천과 확 트인 전망을 자랑하고 전원 주택지로 적합한 우리 토지는 정선읍 내에서 약 십오 분, 매매 금액은 일억 오천만 원. 상담문의 공삼삼 오육삼 사팔일오 정선 삼성부동산 현장 답사 동영상입니다.